한 군인이 쿠데타를 일으켜 대통령이 되었다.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새벽, 그는 탱크를 앞세우고 서울로 진격했다. 당시 한국은 사일구 혁명 이후 혼란에 빠져 있었다. 정치는 불안정했고 경제는 최악이었다. 국민들은 두려워했고 국제사회는 비난했다. 미국은 원조 중단을 경고했다. 군부 내에서도 반대하는 목소리가 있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조국 근대화라는 단 하나의 목표만 바라봤다. 취임 당시 국민소득은 팔십이 달러. 세계 최빈국 수준이었다. 그는 경제 개발에 모든 것을 걸었다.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했다. 전문가들은 시기상조라고 반대했지만 그는 밀어붙였다. 포항제철을 세웠다. 외국 은행들은 불가능하다며 투자를 거절했다. 그는 직접 해외를 돌며 자금을 구했다. 수출 주도 정책을 펼쳤다. 만들어서 팔아라, 기업인들을 독려했다. 결과는 놀라웠다. 십 년 만에 고속도로가 완성되었다. 포항제철은 세계적인 철강 기업이 되었다. 한국 제품이 전 세계로 수출되기 시작했다. 십팔 년 후 국민소득은 천육백사십 달러. 무려 스무 배가 증가했다. 한강의 기적이라 불렸다. 가난에서 벗어나기 시작한 국민들, 자식을 대학에 보낼 수 있게 된 부모들, 희망을 품게 된 청년들. 이 엄청난 이야기의 주인공, 누구일까?
그는 바로바로 박정희, 대한민국 오에서 구 대 대통령, 한강의 기적을 이끌었지만 독재와 인권 탄압으로 십팔 년간 권력을 유지했다. 경제 발전과 민주주의 탄압, 두 얼굴을 가진 인물로 역사적 평가가 여전히 엇갈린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경제 발전이 민주주의보다 우선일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주변에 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면 공유 버튼을 눌러주세요. 설명은 제가 하겠습니다. 구독은 제가 다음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